여러분, 제가 한마디만 해도 되겠습니까? 실례가 안 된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찌남이. 네, 오늘 먹을 음료수는 코카콜라 2019년 벚꽃 에디션 한정판. 네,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네, 굉장히 봄봄스럽게 생겼네요. 일단 그냥 컵에 먼저 먹겠습니다. 요거를 차가워. 맛이 다른 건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맛있는 맛. 네, 역시 콜라. 네, <clears throat> 너무 차가워요, 근데. 자, 이제 그냥 컵 말고 코카콜라 전용 컵으로. 잠깐만요. 저 트름 한 번만 할게요.
원래 이거 먹고 트름하려고 그랬는데 역시 코카콜라 컵에 따르니까 탄산이 살아나네요. 기분 탓인가? 맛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석촌호수의 냄새가 나요. 네. 트름 한 번만. 탄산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네. Very big gas. 네. 자, 이번에는 얼음을 넣어서 이 정도. 자, 와, 딸 때마다 폭발하네요. 역시 얼콜. 너무 차가워. 트름 한 번만 할게요. 탄산이 왜 이렇게 센 거 같죠? 아닌가? 벚꽃 에디션이라서 탄산을 더 많이 넣은 것 같은 기분이네요. 잠시만요.
네, 아무튼 오늘 트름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마지막은 네, 마지막 한 병은 그냥 먹을게요. 네, 오늘 먹은 거는 코카콜라 벚꽃 에디션 한정판이었고요. 다음에도 맛있는 음료수 소개해드릴게요. 안녕.